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중독. 요즘 제가 체중이 한 삼, 사 킬로그램 늘었습니다. 이제 옷이 안 들어갈까봐 주의해야 될 상황입니다. 왜 이렇게 체중이 갑자기 늘었을까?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 가끔씩 의뢰받아서 일하던 프로그램 진행이나 공공기관의 강의가 코로나로 상반기에 못하다가 연말이 다가오면서 십일월 중순까지 사업비 집행 때문에 사업을 다 마무리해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강의가 쏟아져 일폭탄입니다. 제게 첫 번째로 중요한 사역의 시간들을 떼어놓고 나머지 시간에 학생 노릇도 하느라 과제도 해야지, 선생 노릇 하느라 강의안도 준비해야지, 사업도 하면서 학비도 벌어야지, 살림도 해야지 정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힘들수록 먹는 것마다 맛이 있고, 어, 먹다 보니 더 먹게 되고 먹어보니 멈춰지지 않더라고요. 몇 해 전에 갑자기 빠진 체중이 먹어도 계속 늘지를 않아서 주변 지인들이 걱정을 하셨는데, 어, 두어 달 이상 좀처럼 저울의 눈금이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을 향하여 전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이 일어날 그 무렵부터 자기 방어를 시작한 것입니다. 앞으로 계속 힘들어질 거야. 일단 식사 시간도 모자라 어쩜 하루에 한 끼를 먹어야 할 수도 있으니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두자. 어, 먹으니 맛있고 먹다 보니 양이 늘어 체중도 함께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더 건강해진 것이 아니라 체중이 늘며 오히려 몸이 무거워 쉬 피로하고 힘들어서 과식을 멈추려고 하는데 이게 좀처럼 멈춰지지가 않습니다. 계속 멈춰야 해. 이성이 큰 소리로 말을 할수록 본능이 더 빠른 속도와 양으로 음식에 손을 댑니다. 멈추고 싶은데 멈춰지지 않고 계속하는 것, 이것이 중독일 텐데 전 음식에 중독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작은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서 먹기 시작했는데 이게 과해져 건강을 해치게 되었습니다. 과식으로 잘못된 자기사랑이 시작되었는가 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살아내려고 세상을 품었는데 품다 보니 더 깊이 더 많이 품어져 이제 멈춰야 할 때 좀처럼 잘 멈춰지지 않고 내려놓아야 할 때 내려놓아지지 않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도 중독 성향을 보이는 것이지요. 음식처럼 감사로 나를 지키려고 시작했는데 이제 과해져서 나를 해치고 있습니다. 또 잘못된 자기사랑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곰곰이 제 영혼을, 정신을, 육체를 망가지게 하는 잘못된 자기사랑의 습관들은 무엇이 있는지 창을 통해 들어오는 가을바람을 맞으며 책상 앞에 앉아 바울의 고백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모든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